최근 한국에 떠오르는 가수 황영웅이 새로운 음악 비디오를 촬영하기 위해 미국으로 비밀리에 출국했다는 소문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산되었습니다. 이 소문은 황영웅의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많은 이들이 그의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소문은 황영웅의 음악적 열정과 예술적 발전을 엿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황영웅은 미스터트롯 출연 이후 한국 가요계에서 주목받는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독특한 음색과 무대 매너는 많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의 음악적 재능은 단순히 한국 내에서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번 미국 출국은 그의 첫 번째 앨범에 대한 투자와 함께 그의 글로벌한 행보를 예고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황영웅과 그의 소속사는 미국에서의 콘서트 개최 가능성에 대해서도 탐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그의 국제적인 팬 베이스를 확장하고 그의 음악적 영향력을 더 넓은 지역으로 확산시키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으며 팬들은 이에 대한 추가 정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이번 미국 출장은 그의 음악적 열망과 노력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는 미스터트롯 대회에서의 성공 이후 음악 분야에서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한 시대의 유행을 넘어서 지속 가능한 예술가로 성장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황영웅의 새로운 음악 비디오와 미국에서의 콘서트 조사는 그의 팬들에게 매우 기대되는 소식입니다. 그의 이전 노래와 음악 비디오는 항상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새로운 작업에 대한 기대는 자연스럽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황영웅은 새로운 활동에 참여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열정과 노력은 계속해서 그의 팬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